화면에 보시면은 자, 왼쪽 부분은 날인기 부분, 오른쪽 부분은 실링기 부분입니다. 처음에 작업을 시작하실 때 히터, 모터, 프린터 전원을 싹 다 켜주시면은 보시다시피 컨베이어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실링 온도 조절기입니다. 자, 보통 평균적으로 약 한 150도 정도에 놓고 사용을 하시는데 파우치의 두께나 재질에 따라서 온도는 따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워킹 스피드, 얘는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컨베이어가 빨리 돌아갑니다. 숫자가 적어지면은 느리게 돌아갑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4에서 6, 7 정도 사이에 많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끝에 이 빨간 스위치는 정지 버튼입니다. 비상시에 눌러주는 버튼인데 얘를 누르면 모든 기능이 멈춰집니다. 다시 원위치 할 때는 화살표 모양으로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놓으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워킹 카운터, 오늘 내가 몇 개를 작업을 했는지 굳이 파우치 개수를 안 세도 여기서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날인기 부분 마찬가지로 전원 스위치 넣고 온도 조절 역시 마찬가지로 150도 정도의 평균 150도 정도를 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프린터 포지션, 얘는 인쇄 위치를 잡아주는 건데 볼륨이 올라가면은 빨리 찍히고 볼륨이 숫자가 적어지면은 늦게 찍힙니다. 자, 날인기는 보시다시피 카바를 오른쪽으로 돌려야 풀립니다. 일반적인 나사는 왼쪽으로 돌려야 풀리지만은 본 기계는 오른쪽으로 돌려야지 나사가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카바 분리하고요. 먹지를 그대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빼시면 되는데 일단 장착이 되어 있는 거니까 장착하는 모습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먹지는 겉에 부분은 반질반질하게 광이 납니다. 그 다음에 날짜가 찍히는 이 먹이 묻어있는 부분은 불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불투명한 부분이 바깥을 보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먹지는 그대로 끼시면 되겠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리는 방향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캡을 왼쪽으로 돌려서 잠그시는데 꼭 왼손으로는 뒤에 있는 캡과 먹지를 같이 잡아주시고 기계 안쪽으로 밀착을 한 상태에서 잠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먹지를 잘 보시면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제 손가락을 보시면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샤프트에 하얀색 플라스틱 링이 다 껴져 있습니다. 플라스틱 링이 껴져 있는 부분은 바깥에서 감싸게 되어 있어요. 걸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금색 롤러와 하얀색 플라스틱 롤러가 있는데 여기 사이에다가 지금 먹지를 넣어야 되는데 그냥은 안 들어갑니다. 자, 뒤로 보시면은 여기 손잡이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얘를 기계 앞쪽으로 이렇게 밀으시면은 사이가 벌어집니다. 간격이 벌어지겠죠? 자, 그럼 먹지를 잡아서 그대로 틈새에다 집어넣으시고 S자 모양으로 집어넣으신 다음에 아래 모아주는 롤에다가 그대로 갖다 붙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먹지의 처음 부분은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붙여 놓으시고요. 첫 먹지를 다 사용하고 나면은 위에 있는 먹지에서 종이 지관이 나옵니다. 아까 처음에 보셨을 거예요. 그 종이 지관을 아래에다 놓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 쓴 먹지는 종이 지관 채로 해서 버리시면은 수월하게 빼낼 수 있습니다. 자, 활자는 만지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는 뜨겁기 때문에 장갑을 좀 끼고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손잡이가 이렇게 일자가 돼 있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는 고장난 게 아니고, 자, 얘를 눌러서 아무 쪽으로나 90도만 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활자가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얘를 교환을 하실 때는 공구통에 보시면은 육각 렌치가 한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서 2.5mm 짜리를 꺼내셔서 아무 쪽이나 한쪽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살짝만 풀어내시고 필요 없는 글씨는 빼버리시고 필요한 글씨만 여기다 넣고 다시 볼트를 살며시 잠그면서 이 표면이 일정하게 될 수 있게 잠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껴볼게요. 뜨거우니까 꼭 장갑 끼고 하세요. 이렇게 홈에다가 껴주시고 꼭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원위치, 다시 위로 올라오게 꼭 원위치를 시켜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액상이 들어있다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기울기, 약 15도 기울기가 가능합니다. 기울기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빨간색 레바가 보입니다. 이 레바가 기계의 좌측에도 다 있습니다. 자, 풀어볼게요. 풀으시고 이 상태에서 두 손으로 기계를 잡으신 다음에 살짝 기울기를 하시면은 15도 각도로 이렇게 기울어집니다. 파우치가 우리가 요만한 파우치도 있겠지만 이렇게 긴 파우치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옆에 볼트 두 개를 풀으시고요. 좌측에 역시 똑같이 볼트가 있습니다. 풀으시고 그대로 놓으시면 풀르고 간격을 벌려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컨베이어 높이는 이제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앞에 있는 핸들 두 개를 살짝 풀으시고요. 자, 밑에 있는 원형 손잡이를 돌리시면은 이렇게 해서 요 면에 거의 맞춰놓고 하면은 얇은 제품들 포장하기가 좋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요 가이드로 폭을 조절하는데 볼트를 풀러서 안쪽, 바깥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파우치의 실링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링 벨트를 교환하실 때는 보시면 속도를 일단 최대한 줄이시고요. 요 가이드 벨트를 기계 내 몸 쪽으로 살짝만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정지를 시키시고, 보이시죠? 요 바를 원형 너트를 살짝 들어서 그러면 실링 바가 벌어집니다. 얘를 안쪽으로, 냉각바도 역시 마찬가지로 원형 너트를 살짝 들고 안쪽으로, 이렇게 되면은 요 부분에 간격이 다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위에 보시면 이게 텐션 롤러입니다. 자, 푸니까 밴드가 헐거워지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벨트 빼시고, 필요 없는 벨트 빼시고 다 쓴 저 새 벨트를 여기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껴주시고, 요 텐션 롤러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시 탱탱해지겠죠? 되셨죠? 그 다음에 아까 세워놨으니까는 다시 돌아가죠? 돌아가고 가이드 벨트를 다시 껴놓습니다. 가이드 벨트는 회전하는 방향 그대로 해서 살짝만 누르고 있으면은 지가 알아서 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벨트 교환까지 다 끝났고요. 교환하신 다음에 제일 주의하실 점이 얘네들을 원위치를 안 시키면은 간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실링이 안 됩니다. 그래서 꼭 원위치, 원위치. 자, 상부와 하부 다 동일 조건으로 벨트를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교환 주기는 벨트가 오래 쓰다 보면 열이 나가지고 이제 실밥이 뜯어지는 경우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는 빨리 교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실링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 끌 때는 히터 off, 모터 off, 프린터 off. 자, 모터에 전원이 들어가 있지만은 모든 열이라던가 다 전원이 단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얘는 한 10에서 15분 후에 자동의 타이머가 작동을 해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고장이 아닙니다.